안녕하세요. 극단 99도의 서유록입니다. 오늘은 19세기 유럽의 연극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프랑스 대혁명은 정치적 변화 외에 문화적으로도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살롱의 영향력 감소와 함께 예술을 후원하던 구귀족들의 몰락입니다. 19세기 당시 유럽 대부분의 나라들은 가난한 평민과 노동자의 교육을 중시했고 시민들이 국가의 교육을 받으면서 잠재적 문화 향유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19세기 작가들은 더 이상 권력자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창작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으나 동시에 자신의 존재 이유를 걸고 치열하게 작품을 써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에서 작가가 차지하는 위상이 점점 높아졌고 극작가나 문학인은 사회의 위인이라는 인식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작가들의 위상이 변했지만 한편으로 작가들은 허무감을 많이 느끼기도 했습니다. 혁명을 통해 경제적 발전, 체제의 변화 등이 생기면서 이상적인 세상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여겼는데 정작 현실에서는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다는 점에서 작가들이 허무감을 느꼈던 겁니다. 이런 허탈감을 자신들의 작품에 투영시켰는데 이것을 보통 세기병이라고 부르며 19세기 문학의 중요한 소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 연극계에서는 네 가지 사조가 등장하는데 낭만주의, 사실주의, 자연주의, 상징주의가 바로 그것입니다. 평론가에 따라서는 사실주의와 자연주의를 구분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19세기에는 혁명기의 사회적 혼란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연극을 보기 위해 밤마다 극장으로 몰려갔고 함께 작품에 대해 토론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연극에는 재미도 있었지만 시대의 각종 이념과 정치적 논의들이 반영되었기 때문이었겠죠. 네, 이렇게 19세기 유럽의 연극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극단 99도의 서유록이었습니다.